안녕하세요. 히즈마케팅입니다. 지금 게시판에 올려뒀는데 디버깅하고 USB 테더링하는 방법 최대한 상세하게 적어놨는데 그래도 잘 모르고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계셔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 공지 올려둔 거 보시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디버깅을 하셔야 되는데 핸드폰을 하실 때 갤럭시 기종으로 하셔야 되고 S 시리즈 6 이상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먼저 이 개발자 모드를 키셔야 되는데 컴퓨터 설정에, 핸드폰 설정에 들어가시면 여기 핸드폰 휴대전화 정보라는 곳이 있습니다. 설정에서 휴대전화 정보 클릭하시면 휴대전화 정보 들어왔죠? 여기서 소프트웨어 정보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정보 눌러주시면 돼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소프트웨어 정보 들어왔죠? 여기서 빌드 번호가 있습니다. 이 나와 있는 것처럼 7번 클릭하시면 되는데 그냥 계속 클릭하시면 돼요. 될 때까지. 7번 클릭하시면 개발자 모드를 켰다고 이렇게 떠요. 알림이 여기서 계속 뜨면서 개발자 모드를 켰다고 할 때까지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개발자 모드가 떴으면 뭐가 되냐? 다시 설정으로 가십니다. 설정으로 가셔서 제일 하단에 보시면 원래 없던 건데 개발자 옵션이라고 떠요. 휴대전화 정보 아까 들어갔던데 바로 밑에 개발자 옵션이라고 뜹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개발자 옵션 들어가셔서 이제 사용 중으로 되어 있으실 텐데 밑으로 내려보시면 디버깅, USB 디버깅이라는 이렇게 보일 거예요. 여기 켜시면 돼요. ON 하셔야 돼요. USB 디버깅을 ON 하시면 끝이에요. 그러면은 키게 되는 거고 알림 뜨는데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디버깅 끝났어요. 쉽죠? 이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방금 제가 설명드린 대로 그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디버깅은 켰고, 그 다음에 컴퓨터랑 이제 폰이랑 연결을 한 다음에 USB 테더링을 할 텐데 그 전에 삼성 통합 드라이버 꼭 설치하시고요. 설치한 다음에 이제 USB 테더링 합니다. 자, 핸드폰이랑 컴퓨터랑 USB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하고 이제 여기 봐주세요.
자, 설정에 가셔서 연결 클릭 또는 그냥 검색에 USB 테더링 치면 나옵니다. 그게 더 빨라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여기 연결 들어가셔서 보면 모바일 핫스팟 및 테더링 돼 있어요. 테더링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떠요. USB 테더링 검색 바로 하면 이쪽으로 바로 뜹니다. 여기 그냥 클릭해 주시면 돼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인터넷 연결이 공유되는데, 혹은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완료된 건데 USB 선이 잘못 연결됐거나 선에 불량이 있거나 컴퓨터 USB 단자에 문제가 있거나 하시면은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꼭 이게 잘 켜지는지 확인을 하세요. 안 됐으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선이 불량일 수도 있으니까 점검해 보시고 교체해 주시고 USB 단자 다른 위치로 바꿔 주시고, 다 된 다음에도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뭐가 문제냐면 노트북인 경우에는 그 와이파이를 연결하셨거나 또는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랜선을 계속 꼽고 계시는 경우가 있어요. 랜선 뽑으셔야 돼요. 랜선 뽑으시고 최초의 컴퓨터랑 접속을 했을 때 핸드폰에 그 연결할 건지 알림이 뜹니다. 그 알림에 확인을 누르시고 다시는 이 메시지가 뜨지 않으므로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부터 그냥 이거 tethering만 on 하시면 바로바로 연결되니까 해주시고, 또 컴퓨터에서 연결하시겠습니까? 뜨면 알림에 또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한 번 더 이제 정리 차원에서 말씀드리면 최초에 이제 프로그램 키고 그 다음에 랜선을 뽑고 그 다음에 이거는 확인차입니다. 이거 아까 말씀드린 삼성 통합 드라이버 꼭 설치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USB 연결하고 나서 디버깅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tethering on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알람이 이거예요. 접근 권한 허용. 그 다음에 핸드폰에 잠금 장치가 없어야 됩니다. 그냥 핸드폰을 홈키를 눌렀을 때 바로 오픈이 돼야 돼요. 간혹 가다가 잠금장치 화면에 잠금장치 해놓고 잠금장치 없다고 하시는 분 계신데, 그거 비밀번호 패턴 이런 거 없더라도 바로 이제 핸드폰이 안 켜지면 잠금장치 걸려 있는 거예요. 꼭 확인해 주세요. 통신선은 KT, LG도 되긴 하는데 IP가 실시간으로 잘 안 바뀌어요. KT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처음에 이제 세팅할 때만 좀 이렇게 걸리지, 나중에는 이것만 하시면 돼요. 이것만 보시면 돼요. 디버깅 됐는지, 그다음에 USB 테더링 허용 잘 됐는지 프로그램 그리고 사용하시면 돼요. 점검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 바꿔보고, 단자 위치 바꿔보고, 그리고 뭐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예요. 갤럭시 기종. 그리고 프로그램 돌리고 있을 때 뭔가 업데이트를 하지 마세요. 뭐 컴퓨터나 폰이나 업데이트 하지 마시고 하시면 웬만해서 잘 됩니다. 요거는 팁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프로그램 안에 다 공지사항이 있어요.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